내가 이 얘기도 하나 좀 드리고 싶은데, 사람은 이기적인 존재라서요. 공정한 가해가 불가능합니다.
검찰이 반성문을 올렸는데 찢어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이 대통령이 검찰개혁 약속을 지키신 예언과 더불어 국힘의 가증스러운 가면 벗겨드립니다. 먼저 검찰청 폐지를 담은 정부조직 개편안이 발표된 가운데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검찰이 법률에 의해서 개명당할 위기에 놓였다고 밝혔습니다. 노 직무대행은 오늘 오전 서울 서초구 대검찰청에 출근하며 정부조직법에 대한 취재진의 질문에 이같이 대답했습니다. 그러면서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우리 검찰의 잘못에 기인한 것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 점에 대해서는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노 직무대행은 이어 향후에 검찰개혁 방향에 대해서 세부적인 방향이 진행될 것인데 그 세부적인 방향은 국민들 입장에서 설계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보완수사권 존폐 논란에 대해서는 앞으로 진행되는 과정에서 검찰도 입장을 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보완수사권만 말하는 거 보니 이걸 꼭 날려야 될 것 같습니다. 민주당과 정부, 대통령실은 지난 7일 고위 당정협의회에서 검찰청 폐지와 중대범죄수사청, 공소청 신설 등을 담은 정부조직법을 성안에 공식 발표했습니다. 민주당은 이날 정부와 최종 조율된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오는 25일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한다는 방침입니다. 네, 개명이 아닙니다. 해체입니다. 특히 이 관봉권 띠지 사건은 아주 결정타가 될 것 같은데 관련해 지금 다시 들으면 아주 놀라운 이 대통령은 정말 한다면 하는 분이란 걸 알 수 있는 분석 끝까지 들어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통합하고 봉합은 다른 거예요. 그냥 일단 무조건 꼬매 덮어놓는 이게 통합은 아니죠. 분명하게 진상은 가리고 책임질 건 책임지고, 또 그렇다고 해서 다른 이유 때문에 쓸데없이 뒤져가지고 괴롭히거나 이런 거 하면 안 되죠.
뭐 나올 때까지 터는 거 이런 거 절대 안 된다는 거.
뭐 그런 거 하면 안 되죠. 형사처벌이라고 하는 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응보예요. 이제 복수죠. 복수를 대신해 주는 거예요. 나쁜 짓 한 만큼 대가를 치른다.
국가가 대신 복수해 주는 거죠.
복수는 그죠. 또 하나는 예방 효과예요.
반복하지 않게.
네. 예방에는 두 가지가 있죠. 그 사람이 다시 그 짓을 하지 않게 하는 거. 소위 특별 예방이라 그러고, 세상 사람들이 보고 아 저러면 안 되는구나 하고 해서 다른 사람이 따라하지 않게 하는 거. 일반 예방. 이 예방과 응보 이 두 가지가 형벌의 목적인데, 예방 효과도 없고 응보는 충분히 했다면 그걸 뭐 하려고 가둬놓고 괴롭히면서 사회적 비용을 지출하냐고요.
일반적으로 형사 사건으로 형사범죄로 구속 구금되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꼭 내란범만을 말하는 게 아니고.
일반적으로는. 네. 네. 그렇죠. 네. 이제 그러면 이제 결국은 그러면 내란 사범은 어떡할 건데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이 내란 사범 문제는 사실 군사 쿠데타 이거 다시는 벌어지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사실 전두환 이 내란 세력에 대해서 우리가 그 사람은 수백 명을 죽였잖아요.
예.
아직도 그 사람이 지시한 군인들 때문에 총칼로 장애인 되거나 정신적으로 문제되거나 이런 사람 많이 살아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시 군사 쿠데타를 시도했어요.
피해자가 아직도 살아있는데.
살아있는데. 이거를 그러면 충분히 책임을 못 지고, 아, 뭐 성공하면 좋고 성공 안 해도 뭐 얼마든지 다시 살아날 수 있네. 이 생각을 하면 어느 나라처럼 쿠데타가 6개월에 한 번씩 벌어지는 상황이 원래 <laughs> 그리고 맨날 그러고 있잖아요.
볼리비아입니다. 예.
뭐 결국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192번째 일어났습니다. 200년 동안.
네, 이런 상황은 막아야 된다. 그래서 이 사회의 근본 질서를 뒤흔들어서 국가를 위기에 빠뜨리는 이런 다시는 벌어지지 않게, 예, 거기는 완벽한 대응책을 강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책임 물어야죠.
책임을 물어야 될 사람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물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자수 자백하고 협조하고 하는 경우는 그건 또 진상을 밝히기 위해서라도 적정한 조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과정이 필요하고요.
지금 민주당에서 쭉 검찰개혁을 추진해 왔잖아요.
네.
문재인 정부 때부터. 그리고 지금 대세는 검찰 조직은 합법적 행정기관인데 지난 윤석열 정권 아래에서 또 내란 국면에서 또 지금까지 수장부터 시작해서 범죄 조직처럼 행동하고 있다. 그래서 검찰은 개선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완전히 수사권과 이 기소권을 완전 분리해서 공소청으로 가야 된다. 이런 게 이제 정권 교체를 원하는 분들의 대세예요. 근데 아까 질문하고 관련해서 어떤 얘기가 있냐 하면, 야, 지금까지 민주당이 그렇게 해왔는데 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검찰개혁 스톱시키고 자기 말 들을 사람 검찰총장 꼽고 이렇게 해가지고 칼 들고 와서 다 죽이는 거 아니야?
<laughs> 네.
이게 있는 거야, 내가 보기에는.
자기들이 그랬으니까.
예.
저는 검찰 수사권 문제는 어쨌든 기소하기 위해서 수사하게 허용해서는 안 된다.
원칙적으로.
아, 그거 당연하죠. 수사와 기소를 분리를 해야 돼요. 그게 법무부 안에 있든 어디에 있든 수사 담당 기관, 기소, 공소유지 담당 기관은 분리하는 게 맞습니다. 당연히 그래야죠. 그러니까 수사기관끼리도 서로 견제해야 돼요.
그렇죠.
한 군데 다 시켜놓으면 안 됩니다. 독점하면 안 돼요. 그래서 몇 군데를. 저는 공수처를 대폭 강화할 생각이거든요.
기호.
지금 검사가 너무 없어요. 공수처 안에.
지금 임명을 권한대행이 지금 8, 7개월째 안 해주고 있잖아요.
안 하고 말이 안 되잖아요.
몇 달째 지금.
인원을 막 줄여놓은 거죠. 그래서 공수처도 늘리고, 예를 들면 지금 국가수사본부도 좀 독립성도 강화하고 역량도 강화하고, 그다음에 예를 들면 뭐 기소청, 공소청이죠.
강화하고. 예.
공소청과 수사청을 분리한다고 하면 이것도 철저하게 분리해서 견제하게 하고, 또 수사기관끼리 상호 견제를 하게 만들어놔야 됩니다. 서로 수사하게 만들어야죠.
권력이 뭉쳐 있으면 국민이 피해자가 돼요.
반드시 남용됩니다.
예.
권력의 본성이 그렇죠. 권력은 견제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 말은 검찰 개혁을 스톱시킨 다음에 검찰 수뇌부에 <laughs> 말잘 들을 칼제비들을 꽂아가지고 야당을 도륙한다.
<laughs> 네.
이런 거는 그러니까요.
그럼 우리도 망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그렇게 해놓으니까.
네. 제가 이 얘기도 하나 좀 드리고 싶은데, 사람은 이기적인 존재라서요. 공정한 가해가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한 대 맞잖아요. 한 대를 때리면 됐어. 안 됩니다.
두 대는 때려야지.
최소한 두 대를 때려야 돼. 그런데 두 대 맞은 사람은 아, 내가 합당하게 했으니까 두 대 뭐 적절하네. 안 끝나요.
네, 역시 약속을 지키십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검찰개혁을 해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국혁신당과 최강욱 전 원장을 비판하는 국힘, 니들이 성으로 민주당을 비판할 자격이 됩니까? 국민의힘에서 몇 년 새 불거진 성추문만 해도 손으로 꼽을 수 없을 정도입니다. 성누리당 기억 안 납니까? 멀리 가지도 않겠습니다. 국민의힘에서 갈라져 나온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의 성상납 의혹은 아직도 완전히 매듭이 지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20번 정도 성매매 의혹을 받았다는 증언이 있고 녹취도 있고 장부도 있는데 언론들이 이준석과 친하니까 제대로 보도 안 하지 않습니까? 우리 민주당 인사 중에서 이렇게 약까지 처먹고 거시기를 했다면 이거 보도 어떻게 나갔을까요? 그런 부분에서 민주당은 이번 언론개혁 입법 절대 후퇴하지 말고 강하게 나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특히 이 대통령께서 직접 주문하신 징벌적 손해배상 꼭 강하게 나가주시길 부탁드리며, 어나바는 민주진영 동지가 직접 운영하는 여름 두릅 댓글과 본문 링크로 소개드리며 이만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